Your love is so right, so right, it's so right. Been tripping, I'm high, riding all night. Roll up and rewind, styling, it's midnight.
시원해. 이거 입으면 자도 돼.
Baby, take me to the morning light.
합격.
It doesn't.
안녕하세요. 교수님 빠숑입니다. 오랜만에 영월 시골집에서 영상을 찍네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랜선 쇼핑을 하려고요. 지금 거의 모든 SP 브랜드에서 세일을 하고 있잖아요. 세일 시작과 끝이 또 쇼핑이 최적기 아니겠어요? 망고는 지금 70% 세일에 들어가서 지금부터 같이 쇼핑할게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오늘의 쇼핑 포인트는요. 망고는 자라와 다르잖아요. 아주 트렌디한 옷을 구매하기보다는 너무 파지거나 짧거나 그렇지 않은 옷들로 여름에는 진짜 시원한 원피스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원피스도 좀 담아봤어요. 너무 어려 보이려고 애쓴 옷 말고요. 좀 고급스럽고 우아하면서 재택근무도 할 수 있는 옷으로요. 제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요. 어제 밤에 망고 세일 품목만 스크롤 내려서 봤는데 진짜 한 20분 걸렸던 것 같아요. 정말 아직도 많은 품목들이 세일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거 스위스 자수 린넨 블라우스, 이거 79,000원인데 55,000원에 세일하네요. 린넨이라 딱 여름 소재로 입을만 하고요. 화이트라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요거 프린티드 벌룬 소매 드레스, 이건 49,000원인데 19,000원밖에 안 해요. 셔링이 잡혀있는 소매가 적당히 여성스러울 것 같아서요. 이거 너무 짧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한번 19,000원에 너무 파지지 않은 드레스로 이거를 골라봤고요. 네, 이거 색깔이 레드도 있었는데 검정색이 좀 더 데일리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옷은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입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XS몰밖에 없어서 담아봤는데 저한테 맞을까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넥라인 랩 드레스, 이거는 49,000원인데 15,000원에 세일을 하네요. 이거 더 품목이 크다. 어때요? 저는 너무 어려 보이는 옷도 부담스럽더라고요. 보기엔 예쁜데 내가 손이 가는 옷은 내 나이에 맞는 옷인 것 같아서 넥라인 랩 드레스를 골라봤어요. 이거는 지금 봤을 때 미디 기장으로 보이거든요. 온라인으로 구매할 때는 만져볼 수 없어서 소재가 제일 궁금하잖아요. 근데 이거 폴리에스터 95%에 엘라스탄이 들어있으니까 입기 편할 것 같고, 또 스판 허리밴드 버뮤다 쇼츠, 이거 35,000원에 담았는데 고무줄로 돼서 되게 편해 보이네요. 요즘은 편한 게 대세잖아요. 스판이고 너무 짧지도 않고 색깔도 이 정도면 시원해 보이면서 잘 입을 수 있어서 담아봤어요. 라떼를 많이 먹어서 배가 나왔는데 그래서 점점 더 편한 옷을 찾게 되네요.
이거 벨트백은 허리에 찰 수도 있고 이렇게 멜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악어 가죽 느낌의 벨트백인 것 같아요. 너무 무겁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이것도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주문했고요. 이거는 허리밴드 플로위 버뮤다. Flowy fabric, 되게 부들부들한 fabric이라 거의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서 너무 민망할 수도 있고 아니면 홈웨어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어요. 12,000원 sky blue로요. 이건 약간 cool tone blue인데 그래도 하의는 personal color에 영향을 덜 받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름에 잘 입게 되는 게 반팔 셔츠잖아요. 오버사이즈 새틴 셔츠. 약간 코스 느낌도 나죠? 이런 거 잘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너무 커서 X small이 맞을 것 같은데 왔을 때 작으면 어떡하죠? <laughs> 브이넥 새틴 드레스 요것도 하나 담아봤는데요. 79,000원에 오리지널 가격을 47,000원까지 할인하고 있어요. 이거 파스텔 핑크 두 가지 컬러 중에 청록색은 좀 너무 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이게 비치거나 속옷 선들이 다 보일까봐 걱정되는데 너무 고민하지 말자. 지난번 핸드백 고를 때 너무 많은 요소들을 생각하니까 쇼핑이 즐겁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것들을 담아봤거든요. 그 다음에가 드로스트링 웨이스트 모달 트라우저. 전 진짜 modal을 사랑하는데 49,000원을 19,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이것도 진짜 홈웨어 수준의 편한 바지예요. 이게 얼마나 기장이 길지 8부, 9부가 될지 아니면 10부가 될지 그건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컬러도 좀 light한 burnt orange로. 마지막에 또 비슷한 거 플로위 스트레이트 fit 트라우저. 이것도 59,000원인 걸 35,000원에. 이것도 burnt orange인데 아까 거보다 조금 더 오렌지예요. 그래서 너무 light한 컬러인가 해서 이것도 담아봤는데 이건 modal이 아니라 외출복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organic cotton 티 39,000원인데 23,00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이거 sand 컬러로요. crop이긴 한데요. 너무 짧아 보이진 않고 high waist 팬츠랑 같이 입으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깨 라인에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떨어지는 소매라 요거를 구매해봤어요. 이것도 너무 파지지 않았고 제가 이 장바구니를 쫙 보니까 컬러들이 다 비슷해요. 청록색 빼고는 핑크, 화이트, 블루, 오렌지 계통으로 다 담았는데 검정색도 있지만요. 전체적으로 여름에 많이 입는 색감으로 골라봤어요. 주문한 순간 택배 언제 오나 기다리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택배 오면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망고가 드디어 왔습니다. 짜자잔! 지금까지 제가 시킨 것 중에 가장 큰 망고 박스거든요. 제가 실물을 못 봐서 진짜 궁금하네요. 오, 진짜 많은 옷들이 들어있는데요.
네, 너무 아까 구겨져가지고 스팀 다리미를 했는데 대부분 주름이 잘 가서 이 옷들 어떻게 관리하나 걱정이 좀 되네요. 이 옷은 주름이 안 가는 유일한 옷이었는데요. 생각보다 예쁘네요. 네, 넥라인이 너무 깊이 파이지 않고 딱 아슬아슬하게 속옷 안 보이는데 위치에서 이 정도면 아슬아슬하게 합격. 그리고 좀 짧아요. 무릎 위로. 저 멍이 많이, <laughs> 제가 자전거 타서 멍이 많이 들었는데 이게 배가 나와도 좀 커버가 되는 1단, 2단 이렇게 캉캉 스타일의 치마고요. 이렇게 어깨도 이렇게 셔링이 조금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이거 예뻐요. 마음에 들어요. 단지 지금 입기에는 좀 더워요. 긴팔이기도 하고 가을에 잘 입을 것 같고 이런 거는 1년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원피스인데 만족! 세틴 재질의 어마무시하게 큰 원피스인데요. 저는 이런 느낌인지 몰랐는데 완전히 이렇게 커요. 완전 날다람쥐죠? 컬러는 마음에 드는데 여기 목하고 어깨가 더 빈약해 보여서 이거는 마음에 안 드는데요. 이렇게 커요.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그쵸? 실크 새틴 느낌의 원피스인데요. 지금 약간 벌써부터 이런 뜯긴 것 같아. 제가 만지지도 않았는데 벌써 뜯겨 있어요. 여기 조금 스크래치가 나서 저렴해 보이기도 하고 제가 벨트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나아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마음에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편하긴 엄청 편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인데 여기 이게 우글잖아요. 슬릿이 있네. 이거 일반 카메라로 재질을 제일 잘 보여드린 건데 그리고 소매통이 넓어서 좀 보여요, 안에가. 그래서 이거는 보여도 되는 속옷을 같이 입어야 되고 제가 168인데 복숭아뼈까지 내려오고 근데 잘 이렇게 매치하니까 또 오, 예쁘네요. <laughs> 나 모르겠어. 아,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이번에는 셔츠를 입어봤는데요. 반팔 셔츠 하나 있으면 좋겠다. 여름에 잘 입고 시원하고 단정하니까 재택근무에도 좋겠다 해서 골라봤는데요. 소재는 일단 너무 편해요. 이거 입고 그냥 자도 돼. <laughs> 컬러도 예쁘고 실제로 보면 더 광택 있거든요. 근데 셔츠가 목이 올라와서 목이 짧으신 분들은 비추. 옷들이 다 소재가 좋고 찰랑찰랑 예뻐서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 요거 이 팬츠도 같이 입어봤거든요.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좀 코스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 이게 팬츠는 밴드가 이렇게 있어서요. 제가 안에 넣어 입었더니 밴드가 보여서 이렇게 조금 내서 입어야 될 것 같고요. 바지는 딱 잘 입을 바지예요. 지금 오늘 산 것 중에 못 입을 게 없어. 다 편하기 때문에. 근데 허리가 이렇게 큽니다. 제가 배가 많이 나왔는데도 66도 클 것 같아요. 미디움은. 저는 사이즈가 좀 너무 큰 것 같고 카라도 너무 올라와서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이번엔 블루종. 이거 어마무시하게 큰 블루종인데요.
<laughs> 왜 옷들이 이렇게 다 큰지 모르겠어요. 근데 소재는 아까 거보다 더 좋아요. 이거 정말 말이 안 되게 커요. 밑에는 엉덩이까지 덮는 기장이고요. 이거 어떻게 입지? 지금 제가 타이트한 팬츠 하이 웨이스트하고 같이 입어봤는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랑 입으면 되겠네. 근데 팔이 좀 가오리 핏이라 불편하긴 하지만 이렇게 입으라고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지금도 마음에 안 들면 이거 입다 보면 더 마음에 안 들어. 이번에 입어본 드레스는 너무 이쁜데 너무 짧아요. 이게 뭐야. 무릎보다 이만큼이나 올라가서 민망해서 못 입겠어요. 근데 소매가 너무 예쁘고요. 여기 묶으면 리본이 묶어져서 이렇게 몸매가 드러나지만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예요. 이렇게. 이거 언밸런스라 이거는 속바지를 잘 받쳐 입어야 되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 조금만 길었으면 딱이겠다. 이거 낼 수 있나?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민소매면서도 어깨가 가려지는 티셔츠를 하나 넣어봤는데요. 이렇게 보면 암홀이 이 정도 파여 있고요. 절개선이 있어서 좀 캐주얼한 느낌도 나죠? 살색 베이지 컬러인데 목이 너무 파여 있지 않아서 마음에 들었고요. 이 민소매 이 끝부분도 조금 내려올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작아서 어깨를 커버하지 않아서 제 생각과는 좀 다른 핏의 티셔츠고요. 이 팬츠는 많이 길어요. 이렇게 이 정도. 제가 지금 힐을 신어서 그렇지 168인데 이 정도 끌려서 너무 긴 팬츠인 것 같아요. 요즘엔 힐 안 신으니까 팬츠가 너무 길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망템. <laughs> 제가 이거 장바구니에 담고 유튜브에서 이 옷을 봤는데 정 사이즈나 좀 작게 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사이즈 교환할 수 있나 눌러봤는데 결제로 넘어가면 받고 나서 반품하는 거 아니면 사이즈 교환이고 뭐고 안 되더라고요. 생각과는 너무 다른 옷이네요. 저는 이 옷 블라우스 같이 부들부들할 줄 알았는데 저는 어깨가 넓은데 여기서 한번 뿅! 더 벌룬이라 어깨에서 미사일이 나갈 것 같아. 완전 이렇게 안 입은 것 같은 얇은 재질인데 위에는 빳빳해서 너무 안 어울리네요. 주머니도 있고.
이렇게 다 입어봤는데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근데 어떡하지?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옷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이렇게 많이 샀는데 마음에 드는 옷이 거의 이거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가방이 남아있어요. 바로 이거. 이 가방은 제가 이렇게 매려고 샀거든요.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차는 건데 배가 나와서 안 어울리는 것 같다. 어떡하지? 어쩌지? 거의 다 반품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킵할 것 같고 나머지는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걸 반품하고 어떤 건 킵할 만한지. 네, 망고 쇼핑해봤는데요. 진짜 온라인 쇼핑은 어려운 것 같아요. 70% 세일까지 기다려서 예쁜 옷들이 빠졌나 싶기도 하지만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크던가? 너무 짧거나 너무 두껍거나 얇은 소재의 미스, 이런 것들로 망고 쇼핑이 만족도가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실수하지 않도록 제 영상이 도움됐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 구독 눌러.